맥영타워 공인중개사사무소. 안녕하세요. 맥영타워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타워팰리스 입주 전부터 입점하여 현재까지 20년간 한 자리에서 변함없이 고객의 만족과 신뢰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왔습니다. 주요 취급 매물은 전문 중개 대상물 우성 캐릭터 199 아파트, 타워팰리스 1차 2차 3차, 대림 아크로빌, 아카데미 스위트, SK리더스뷰, 캐릭터빌, 현대비전 21, 우성 리빙텔 등 다수 맞춤 매물이 있습니다. 저희 매경타워 공인중개업소는 타 지역과의 공동중개가 활발하여 다양한 매물이 확보되어 있으므로 고객님의 기대에 만족시킬 맞춤형 중개가 가능합니다. 강남구의 다양한 매물과 가격으로 고객님을 만족시켜드립니다. 부동산은 구입 시기가 중요합니다. 강남구의 부동산 전문가로 고객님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주시고 상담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부자 되십시오. 정직 신뢰 친절로 고객님을 섬기는 매경타워 부동산입니다. 대표 전화 02571-255 H010-5203-3958.